썩어지게 멋있게 하고 왔네.
<laughs> 썩어지게 무슨.
감축의
아, 이래서
그쵸?
네, 이런 식으로
들리지 않았어요? 괜찮았어요?
하울링 때를 생각하면 전혀 괜찮은 것 같아요.
근데 앞으로도 이런 언택트 대화가 우리 컨셉에 맞는가 이런 좀 긍정적인 그런 생각도 한번 의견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프, 일단 off가 더 훨씬 더
off를 하고 off하는 과정을 또 제삼자 아, 저기 저 온라인으로도 좀 볼 수 있게 하는 것도. 그러니까 일종의 다른 온라인 참여자들은
컴퓨터는
자기 종교 맞는 대로.
지금처럼 이렇게 했을 때 소그룹방은 어땠어요? 소그룹방은 저희가 못 봐가지고.
아, 그러네. 다 오프라인.
재밌었고 그 알지 못했던 제가 몰랐던 그 탈북자지만 통일에 되게 관심은 있다고 했는데 막연하게 있었는데 이제 그 박성준님 그런 거 통일에 대한 생각 들으면서 되게 아, 많은 거 알게 돼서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그렇지.
오늘 이야기 통해서 또 한 분을 통해서 북한을 조금 더 들여다볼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서 너무나 어, 좋은, 좋고 의미 있는 시간이었고요. 어, 더 나아가서 또 이야기를 많이, 좋은 이야기들도 많이 해주셔서 들으면서 되게 즐겁게 또 그 시간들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처음 이렇게 참여해봤는데 어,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참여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습니다.
어, 저도 사실 중국인으로서 이렇게 한국에 와서 공부하게 되는 시간에 좀 받았던 오해나 아니면 편견들 같은 것도 있었는데 오늘 시간 통해서 좀, 어, 완전히 같은 입장은 아니지만 그래도 또 저로서의 치유도 받았고 그렇게 위로도 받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서로를 알아가는 제일 좋은 방법이 사실 대화인데 이렇게 또 아무 문제 없이 대화를 나누는 시간도 너무 소중하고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
잘 어, 알지도 못했고 들어본 적도 없었는데 오늘 이러한 얘기를 서로 이제 어, 나누고 들으면서 어떠한 어, 한국에 와서 어, 이제 대한민국에 와서 남한에 와서 이제 어떠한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지 뭐 그러한 것들을 이제 들을 수 있어서 되게 어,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